자, 다음 같은 건 이제 금화 고블린을 잡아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빵 채우고. 자, 고블린 같은 경우는 이제 계정 레벨에 따라 그 주는 고블린의 돈이랑 그런 게 다르게 다르기 때문에 고블린을 잡는 수만큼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범위기가 있는 스킬, 마법사 같은 게 좋죠. 범위기를 많이 드는 게 좋습니다. 최대한. 자, 범위기 확인하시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갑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고블린을 최대한 많이 잡는 게 목표입니다. 잡은 만큼 골드를 줍니다. 자, 고블린 안 죽기 위해 도망치죠. 자, 점점 많아집니다. 고블린은. 최대한 많이 맞추는 스킬로. 자, 도망갈 것 같으니까 그냥 해보자. 이걸로 한 번 더 컷을 합니다. 자, 한 번 더 범위기. 아주 예뻐요. 한 번 더 갑니다.
요슈아 스킬 이거 안 쓴 거는 이제 지금 쓰기 위해서입니다. 예, 쿨이 5턴이라서 이제 범위 스킬이 없죠. 평타로 잡을게요. 마지막 턴에는 이제 고블린 했나? 그러니까 남은 저 그냥 유유히 처리해 주시면 클리어가 됩니다. 아니, 고블린은 이 열쇠가 있어야 도전할 수 있는데 하루에 한 개씩 이 열쇠를 주기 때문에 3개 모으고 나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하루에 한 번씩 하셔도 됩니다.